안녕하십니까. 유유자적 전원생활TV입니다. 자연부화 시키렸더니 10개 넣어서 5마리가 태어났는데 다 죽고 한 마리만 살아남았습니다. 그래서 인터넷으로 주문했더니 바다 건너 중국에서 비행기 타고 오는데 열흘 하고도 하루가 더 걸렸습니다. 마치 초등학생들 과학 실험하는 것 같죠? 아주 작습니다. 전선을 연결하고 38도로 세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38도로 세팅을 하고 물을 붓습니다. 그리고 기다립니다. 지름이 한 30cm 될 줄 알았는데 16cm 뿐이 안 됩니다. 요것이 온도계이고 물을 19.4도까지 지금 끓이고 있습니다. 38도 되면은 그때 계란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얹고서 뚜껑을 닫으면 됩니다. 그리고 하루에 두세 번씩 계란을 돌려주면 됩니다. 하루에 3번, 8시간에 한 번씩 전란을 시켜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오늘이 5월 10일, 5월 31일, 5월 말에 부화가 될 예정입니다. 바다 건너 비행기 타고 오느라고 11일 걸렸고 택배비 포함 43,000원에 구입했습니다. 아주 장난감 같죠? 지름이 16cm입니다. 한 30cm는 될 줄 알았는데 아주 작은 실험용 인공부화기 같죠? 유정란 7개를 넣어서 부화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부화가 되는지 확인토록 해보겠습니다. 이제 물의 온도가 20도가 됐습니다. 10분 내지 20분 온도를 높이다 보면은 38도가 됩니다. 그때 계란 7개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사용 설명서가 영어로 되어 있죠. 그리고 상세 설명서, 그리고 이 회사에서 만들어내는 다양한 인공부화기가 있습니다. 이것은 아마 제일 작은 것 같은데 택배비 포함 43,000원에 구입했습니다. 작은 인공부화기를 앞에 두고 생각해 보니까 마치 초등학생이 실험하는 기분입니다. 못된 청개 이놈들 5마리 부화를 시켰는데 아마 3마리는 이 청개 놈들이 부화된 직후에 저 타이어 위에서 부화가 됐는데 바닥에 떨어졌는데 이놈들이 다 찍어서 죽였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별도로 두 마리를 사육했는데 한 마리가 병아리 때 아주 작으니까 이 구멍을 통해서 밖으로 나가죠. 그러다 보니까 큰 놈의 닭들이 병아리를 찍어서 내장을 파먹고 그래서 죽어버렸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낳은 검정 병아리 한 마리가 지금 살아남아 있습니다. 한 열흘 지나니까 많이 컸죠? 삐약삐약! 검정 청계죠? 병아리가 엄마 닮아서 검정색입니다. 많이 컸습니다. 삐약삐약. 어이구, 상당히 컸죠? 5마리 부화돼서 이 한 마리 남았습니다. 두 번째 태어난 병아리인데 이놈은 아주 똘똘합니다. 잘 커가고 있습니다. 생존 능력이 탁월한 녀석 같습니다. 암놈인지 순놈인지는 아직 구별이 안 되는데 조만간 구별이 되겠죠? 이제 조만간에 인공부화기로 5월 31일 날 7마리가 태어나면은 또 동생들이 많이 생기겠죠? 이야, 닭들도 이놈들이 공격 본능이 엄청납니다. 그리고 자기 알 아니면은 포란할 때 백봉오골계 알은 다 깨트려서 흔적도 남기지 않고 사라지게 만듭니다. 이놈의 자식들 하여튼 아주 영악합니다. 청계 이놈들이 날래고 아주 영악하고 생존 경쟁이 치열합니다. 닭들도 한 마리 겨우 살아남아서 지금 엄마 따라다니면서 잘 크고 있습니다. 여기 있네. <laughs> 7개죠? 이 붉은색은 백봉오골계 2마리, 백봉오골계 알 2개입니다. 이렇게 제일 작죠? 백봉오골계 알 2개에 나머지 5개는 청계입니다. 전부 유정란인데 요것은 좀 크죠? 요 청계 알 2개는 똑같죠? 제일 이쁜 알인데 완전 타원형으로 미인 계란이죠. 하얀색 청계가 낳는 알이고, 그리고 나머지 3개는 다 다르죠. 청계 알도 자세히 보면은 전부 조금씩 다 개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백봉오골계 한 마리가 낳는 계란 2개, 유정란이죠, 전부. 그래서 이 7개 계란을 가지고 5월 30일 날 부화 예정. 오늘 5월 10일, 21일 동안 3주간 잘 키워서 부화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온도가 이제 30도가 넘었죠. 38도 되면은 세팅 온도가 되기 때문에 그때 알을 7개 넣어주면 됩니다. 와, 33.3도. 이제 4.7도만 올라가면은 바로 알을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38도 세팅 온도가 됐기 때문에 이제 알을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에 백봉오골계, 그리고 청계, 여섯, 일곱, 이렇게 해서 3주간 부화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또 전기공사를 해줘서 부화 후 이곳에 한 달 동안은 가둬서 키우려고 합니다. 격리시켜서 키워야지 큰 닭하고 같이 키우면은 큰 닭들이 쪼아서 죽이고 맙니다. 그래서 이렇게 격리해서 키워야 되고, 저번에 병아리 보니까 몸집이 작다 보니까 요 밑으로 구멍을 통해서 빠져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만큼은 나무로 대줘야 합니다. 이렇게 판때기로 대줘서 병아리가 못 나오게 해야 하며, 한 달 동안 여기서 격리시켜서 키워야 이 사나운 청계들한테 쪼임을 당하지 않습니다. 한 달 동안 격리시켜야 이놈들이 죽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보강 작업을 해주고 있습니다. 전기 작업도 이렇게 해서 마무리 되었습니다. 병아리 부화 후에 이리로 가져와서 여기서 이제 한 달 동안 생활해야 되겠죠. 그래야 이상 없이 클 수 있습니다. 청계 이놈들이 얼마나 독한지 병아리만 보면은 주인이 못 볼 때 쪼아서 죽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따로 해줘야 합니다. 그리고 저번에 5마리 자연 부화시켜서 4마리가 죽었는데 저쪽에 따로 키웠는데도 요 철조망 사이로 빠져나가는 놈들이 있습니다. 병아리 몸집이 작으니까 빠져나가죠. 그래서 바닥에 이렇게 합판을 대줬습니다. 그러면 이제 뛰어넘어서 빠져나갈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렇게 막아줬습니다. 이제 5월 31일 날 부화만 기다리면 됩니다. 이상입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